시월 이십팔일 화요일 장중 한 열한 시 한 이십 분 정도 됐습니다. 지금 근데, 어, 너무 지금 장중에 매도가 커가지고 지금 외국인 코스피 일조 사천억 정도, 어, 뭐 코스닥 천사백억은 뭐 크다고 할 수는 없습니다. 뭐 작진 않지만 지금 선물이 한 일조 원가량, 그래서 다 합쳐서 지금 이조 오천억가량을 장중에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어, 선물이 또 어제도 매도가 나오고 해가지고, 어, 사조 원 하방이 누적으로 요번에 쌓였고, 요 선물 만기는 이제 십이월 둘째 주 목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요걸 잘 보시고 십일월 달에 만약에 상승을 하더라도, 아, 외국인이 매도한다고 해서 바로 막 상승, 하락이 막막 나오는 건 아닙니다. 오전장에 매도하고 오후장에 또 살짝 매수하면서 또 지수를 아무것도 없는 것처럼 만들기도 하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을 좀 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최근에 코스피 외국인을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지난번에 설명드렸지만은 큰 문제는 없습니다. 어, 근데 오늘 걸 봐야죠. 그죠? 요거, 요거 퉁치고, 그죠? 매수 매도 퉁치고 이렇게 되고, 어, 그 아래는 좀 계속적으로 어, 매수의 기조긴 했습니다. 그쵸. 그래서 저희가 이 기조를 보고 인버스도 줄이고 그래서 이 상승을 동참을 한 거거든요. 근데 어, 하루에 일조 원이 나왔다. 그러니까 이거 하루만으로 판단할 수 없습니다. 그죠? 이때도 이틀간에 일조 삼천억 나오고 다시 플러스 되고 그렇게 되면 큰 의미는 없는 거고, 이후에 얘네들이 한 사, 오일간 계속 이런 식으로 매도가 됐을 때, 어, 지난번 저희가 나스닥 급락할 때, 전체적으로 급락했을 때 있지 않습니까? 몇 개월 전에 이 분기였나요? 일 분기였나요? 그때. 그때가 한 삼, 사, 한 사, 사 일 정도의 외국인 매도가 미친 듯이 쏟아졌거든요. 그 당시. 그 후에 급락장이 왔는데, 그런 식으로 뻔하게 막 외국인 매도, 선현물 매도 친 다음에 급락장이 오는 경우도 있고, 또 하나는 이천칠 년 같은 경우에는 지금처럼 외국인이 팔면은 조금씩 떨어지다가 또 조금 사면은 막 또 오르고 크게 오르고 해가지고 팔다가 조금 사서 올리고 또 더 큰 가격에 또 많이 팔고 그런 식으로 해서 이천칠 년 내내 외국인 매도 이천팔 년까지 이어지다가 폭락장이 왔었습니다. 지금은 선물을 조금 신경을 써야 된다, 아, 보여지고요. 그러니까는, 어, 이게 의도가 외국인들이 우리 코스피를 싸게 사기 위해서 이렇게 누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오히려 주식이 늘어납니다. 주식을 계속, 어, 떨어질 때마다 늘리는 현상이 있고, 반대로 주식을 매수하면서 견인을 했을 때 그 매수한, 매수한다고 계속 뉴스 나오는데 그 매수한 물량만큼 선물을 매도로 쳐놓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이미 선물이 매도 포지션이기 때문에 얘네들이 매수한 그 금액만큼을 팔더라도 별로 손해가 안 나는 거예요. 근데 사실은 구월 달부터 외국인 매수를 보면은 좀 상당히 많기 때문에 어, 선현물 삼조 원으로 판단하기에는 막 구월 달만 해도 이렇고, 아까 말씀드린 시월 이일 날이 이제 삼조 원, 하루에 삼조 원 들어오고 막 이틀에 사조 원 들어오고 막 이러지 않습니까? 이걸 좀 비교를 해가지고 이 중에 들어온 것 중에 일단 선물로 마이너스 삼조 원이 빠져있다. 삼조 원을 빼고 생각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어, 그래도 여전히 약간은 상방 우위긴 한데 선현물 도합으로 봤을 때 시월, 구월 봤을 때 여전히 상방이 우위긴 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설레발칠 건 없지만은 어, 요걸 알려드림으로써 앞으로 대응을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래도 지금 어, 말씀드린 순간에도 조금 다시 지수를 올리고 있죠. 어, 빠졌다가 이제 코스피를 영 점 일 점 몇 프로였다가 이제 이런 식으로 올리고 있는데, 이후에 오늘 나간 일조 삼천억 매도가 어떤 업종인지 그런 것도 좀 확인하고 그렇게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코스피 자체는 지금 외국인 코스피 주식 자체는 지금 큰 문제가 없죠. 어제까지도 매수였는데 오늘부터 매도가 나오고 요게 꺾이지 않는가 그것만 조금 확인하면서 간다는 겁니다. 또 이런 얘기 하면은 또 갑자기 하방 올인하신 분 계시는데, 일단 개인들 지금 하방 포지션이에요. 그래서 지금 다 죽고 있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오늘 개인이 또 장중이긴 하지만 일조 칠천억을 매수했는데, 이게 곱버스 처분, 뭐 하이닉스, 삼성전자 크게 매수하는 건 아닌지 그것도 좀 봐야 되고, 곱버스를 매수하는 건지 아니면 딴 걸 매수하는 건지 해서 개인의 포지션 반대 방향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는 거는 오늘 이렇게 시작을 해서 한 삼, 사일 동안 이어지지 않나, 그게 중요합니다. 하루 가지고는 좀 그렇고요. 삼, 사일 정도 이어져서 계속 외국이 너무 크게 선물의 매도가 되면은 그때 좀 조심하도록 하겠습니다.